핑크퐁. 핑크퐁.
사자가 코뿔소를 찾아왔어요.
의사 할아버지, 배가 아파요. 누가 콕콕 찌르는 것만 같아요.
배가 왜 아픈지 모르겠는걸. 아무래도 똥 검사를 해봐야겠다. 이 봉지에 네 똥을 담아오너라.
어쩌지? 지금은 똥이 안 마려운데.
그때 철퍽철퍽 소리가 들려왔어요.
코끼리가 시원하게 똥을 누고 있네. 옳지. 저 똥을 내 똥 대신 가져가야지. 할아버지, 똥 가져왔어요.
코뿔소는 입을 실룩실룩거렸어요.
이 똥은 끈적끈적 코끼리 똥이잖아. 네 똥을 가져오라고.
어쩌지? 정말 똥이 안 마려운데.
그때 툭툭 떨어지는 소리가 들렸어요.
와, 저기 기린이 똥을 누는군. 저 똥을 내 똥 대신 가져가야지. 할아버지, 똥 가져왔어요.
코뿔소는 콧김을 푹푹 내뿜었어요.
이 똥은 동글동글 기린 똥이잖아. 네 똥을 가져오라고.
사자가 병원을 막 나설 때였죠. 찍! 새 한 마리가 사자의 머리에 똥을 누고 가버렸어요.
와, 더러워. 태, 태.
그때 사자에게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요.
<laughs> 이 똥을 궁둥이에 묻히고 가면 틀림없는 내 똥으로 생각할 거야. 할아버지, 똥 가져왔어요.
코뿔소는 고래고래 소리쳤어요.
내가 뭉글뭉글 새 똥도 모를 줄 아냐? 안 되겠다, 이 녀석. 따라오너라. 힘 줘, 힘 줘. 어서 어서 힘을 주라고.
코뿔소는 사자 옆에 서서 소리쳤어요.
끙!
사자는 아랫배에 힘을 줬어요. 젖먹던 힘까지 몽땅 주었어요.
드디어 뿡 하는 소리가 들리더니만 뿌직 하며 똥이 뚝 떨어졌어요.
야호! 똥 나왔다!
사자는 신이 나서 소리쳤어요. 코뿔소는 사자 똥을 이리 뒤적 저리 뒤적 살펴봤어요. 사자는 이맛살을 찌푸렸지요.
에구, 에구, 냄새 한번 고약하군. 너무 가까이 대지 마세요. 얼굴에 똥 묻히겠어요.
이크, 네 똥 속에 벌레가 우글우글하구나. 이 약을 먹으면 배가 안 아플 거야.
사자는 머리를 긁적거리며 약을 한 입에 꿀꺽 삼켰어요.
아주 먼 옛날 달이라는 아이가 살고 있었어요. 달이는 마을에서 아주 멀리 떨어진